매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석희입니다. 한 주간 부동산 뉴스 쉽고 빠르게 정리하는 주간 부동산 리뷰 주부리, 벌써 팔월도 마지막 주입니다. 아, 팔월 넷째 주 주간 부동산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아파트 위 공중정원. 두 번째, 돈 많이 주는 게 최고. 세 번째, 십일억을 더 내라고인데요. 각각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아파트 위 공중정원, 은마 아파트도 관심 갖는 서울시 입체공원이라고 제가 부제를 달아봤는데요. 자, 여러분 혹시 도쿄에 가보셨나요? 어, 이제 한국인분들이 많이 가는 해외 여행지 중에 하나죠. 저도 작년에 이제 도쿄 여행을 한번 갔다 왔어요. 가족여행을 갔다 왔었는데, 제가 이제 부동산 기자다 보니까 도쿄의 이제 다양한 어떤 그 도시의 모습들, 뭐 건물들의 모습들을 많이 살펴보면서 인상이 깊었는데, 그 중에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여러분들 그 시부야의 미야시타 파크 라는 곳이 있습니다. 옆에 이제 시부야 오코초도 있어가지고 젊은 분들은 이렇게 술집 쫘르르 이렇게 있고, 위에 이제 이렇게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 건데, 어, 이게 어떤 공원이냐면, 보시면 이게 이제 미야시타 파크를 지을 때 위에서 이제 올려본 조감도죠. 조감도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왼쪽으로 보면 이게 철로가 쭉 나 있죠. 미야시타 파크라는 곳은 이제 시부야에 있는데 천구백오십삼 년에 원래 공원으로 조성됐던 곳이었어요. 근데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 들어서면서부터 도쿄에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게 된 거예요. 차가 이제 많이 보급이 되면서, 그래서 이제 주차장 수요가 부족하다 보니 어, 아, 이거 공원으로만 좀 하기에는 아깝다라는 이제 생각이 들어서 이 공원을 밀고 밑에 일 층에 주차장을 만들고 그 위에 공원을 어, 만들었습니다. 그게 벌써 천구백육십육 년이었어요. 이제 그러고서 시간이 쭉 지나가지고 이천이십 년이 돼서 도쿄올림픽을 맞이해가지고 이거 한번 좀 새 단장을 하는 게 어떨까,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새 단장 하기 위해서 그렸던 조감도가 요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층층이 뭐가 많죠. 현재는 이게 사 층짜리입니다. 사 층짜리고 층층마다 다 이제 시설들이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제일 위에가 이제 보시다시피 공원인 거예요. 이쪽에서는 보이지 않는데 이 위에 나무 보이시죠? 요 맨 위에 공원이 조성돼 있고, 아, 그 밑에는 쇼핑몰도 있고, 이 공원 어둠에는 스케이트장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거 아시죠? 이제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해서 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점프도 하는 그런 스케이트, 뭐 그런 스케이트장도 있고, 이 뒤쪽에 보이시나요? 요렇게 있는 건물, 이 여기는 호텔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원래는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공원밖에 안 됐던 곳이 워낙 이제 시부야가 도심의 명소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수요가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수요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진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본 안에 있는 일종의 공중정원 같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모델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서울시에서 도쿄를 상당히 벤치마킹을 많이 하거든요. 오세훈 서울시장이 도쿄 출장, 일본 출장도 많이 가시고 하는데, 서울시에서 이 요거를 벤치마킹 해가지고 저희가 쓴 기사입니다. 일본의 시부야처럼 단지 내 입체공원을 만들겠다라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요 왼쪽에 있는 사진이 이 미야시타 파크 맨 꼭대기 사 층에 올라가면 볼 수 있는 공원의 모습이에요. 그리고 오른쪽에 여기도 보이시나요? 요거는 이제 네덜란드 로테르담에 있는 사례인데 닥파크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공원이 엄청나게 길게 있죠. 삼백 미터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다 이렇게 건물들로 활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하려고 하는데 이거를 어 왜 적용하려나? 당연히 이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죠. 아까 이제 제가 미야시타 파크의 사례 들었던 것처럼 핵심 입지에 이렇게 넓은 땅이 있는데 이거를 단지 공원으로만 활용하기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창안된 개념인 거예요. 자, 근데 이거를 서울에서는 어떻게 하겠냐? 아파트 단지에 또 요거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실 텐데 사업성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재건축 재개발 중에 면적이 어느 정도 이상 초과를 하게 되면 무조건적으로 공원을 기부 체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공공에 내어주도록 되어 있어요. 그 기준이 뭐냐면 어, 대지 면적이 오만 제곱 이상이거나 혹은 천 세대 이상 주택이 들어설 경우, 아파트가 들어설 경우 부지 전체 면적의 오 퍼센트를 공원으로 조성을 해야 됩니다. 오만 제곱미터라고 치면 이제 이천오백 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그러면 평수로 따지면 거의 한 팔백 평 정도가 되는 땅이 이제 공원이 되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돼 있어서 현재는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이거를 입체공원으로 도입하면 어떻게 바뀌게 되냐면, 자, 이 부지 오 퍼센트라는 거는 가령 이제 부지가 백이라고 하면 거기 오의 땅에 공원을 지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 면적 자체가 대지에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공원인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인정해 주겠다고 했냐면 요 앞에 사례를 보면, 자, 이 위에가 공원인 거잖아요. 공원이면서 그 밑에 뭐 상업시설도 들어가 있고 옆에는 호텔도 들어가 있고 그런 거잖아요. 자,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대지의 공원이 아니라 그 대지에는 건물을 짓고 그 건물 옥상이나 어딘가에 공원을 만들면 그 공원 면적을 이 오 퍼센트로 쳐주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재건축 재개발 이제 사업 주체인 조합 입장에서는 땅을 아예 그냥 공공에 내어주지 않고 우리 땅으로 갖고 있으면서 거기에 공원만 조성하면 되는 거니까 사업성이 상당히 향상될 수 있는 겁니다. 이걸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서 쉽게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이제 공원 기부채납을 어떻게 했냐면, 자, 조합 소유 땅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아파트를 짓겠죠. 근데 아파트를 지으면서 오 퍼센트를 기부채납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 이제 평지에 공원을 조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공원 조성한 땅은 시에 넘기고 나머지만 이제 우리 조합의 소유 땅이 되는 거고, 실제 소유하게 되는 대지 면적은 약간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아파트를 짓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 가령 백이었던 땅이 구십오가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정비사업을 할 때 중요한 게 용적률과 건폐율이잖아요. 이것을 바탕으로 얼마만큼의 연면적을 확보할 수 있는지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 그게 결국에는 일반 분양을 얼마나 팔 수 있는지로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되면 조합 소유 땅이 백에서 구십오로 줄어들게 되고, 이 구십오를 바탕으로 용적률과 건폐율이 계산이 되는 겁니다. 똑같이 용적률이 뭐 삼백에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치더라도 백이냐 구십오냐랑은 연면적의 차이가 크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근데 입체공원이 적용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조합 소유 땅이 이렇게 있죠. 백 퍼센트가 있는데 여기에 제가 지금 이제 정육면체로 그려놨죠. 건물 위에 요 면적이 전체 면적의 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합 소유 땅은 백 퍼센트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밑에 다른 시설도 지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용적률과 건폐율이 적용되기 때문에 연면적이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어, 입체공원이 적용되는 첫 번째 시범단지로 이제 미아동 백삼십 번지 일대를 재개발하고 있는 사업이 있거든요. 지금 정비구역 지정을 위해서 동의서를 막 걷고 있는데, 여기가 이제 신통기획을 신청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러면 여기 한번 입체공원을 조성해 보는 게 어때? 라는 얘기가 나왔고, 입체공원을 여기를 조성하려는 이유는 그냥 재개발을 하게 되면 여기가 좀 지대가 그렇게 평탄하지만 않아 가지고 여기다 이제 공원을 놓고 그렇게 아낀 땅을 빼고 나머지만 어 이제 아파트를 짓게 되면 약간 사업성이 부족하고 그런 이슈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서울시에서는 강북의 사업성이 좋지 않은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 대해서는 보정계수도 도입하고 여러 가지를 도입하면서 상당히 혜택을 많이 주고 있죠. 그 일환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어, 당연히 이렇게 모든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 입체공원을 적용해 주는 건 아닙니다. 조건이 있어요. 앞서서 살펴봤던 미아동 백삼십 번지 일대는 이 지형상의 어려움이 있고, 또 보시면 이 옆에 여기 보이시나요? 어, 여기 이제 다 공원들이거든요. 녹지가 있어요. 제가 기억하기에 여기가 북서울 꿈의 숲이었던 것 같은데, 아, 정확, 정확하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녹지가 있으니까 또 우리가 굳이 어, 평지 공원을 확보할 필요성이 아주 많진 않다. 이제 이런 곳들에 한해서 입체공원을 적용을 해줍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입체공원을 적용해서 만들어진 공원은 똑같이 이제 공원 기부 체납했던 것처럼 공공에 개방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제 접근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공원 둘레의 이십 퍼센트까지는 지상에서 접근이 가능해야 돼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공원이 공중에 있으면 이렇게 이제 내려오는 모습이 되겠죠. 그래서 아주 높게 지으진 못할 거고, 제가 생각했을 때 그리고 공원 아래 건물 용도는 이제 당연히 공공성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뭐 주민들이 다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면서도 외부에서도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돼야 되거든요. 여기서도 보시면 뭐 하부의 공동이용시설, 뭐 지하주차장 같은 거 보시면 또 지역돌봄센터라는 것도 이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주민운동시설이 있으면서 동시에 daycare 센터 같은 것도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요렇게 입체공원으로 조성된 공원 밑에 지은 건물은 조합이 쓰는 시설이 들어가면서 동시에 모두가 쓸 수 있는, 어, 외부 사람들도 쓸 수 있는 그런 시설이 동시에 들어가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공공성을 확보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무슨 뭐 세대, 아파트 세대가 지어지는 주거동에 들어가는 그런 공원은 아닐 거예요. 대부분 이제 상가나 커뮤니티 시설 같은 데를 짓게 되면 그 위에 공원을 조성하도록 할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여기도 제가 설명드리면서 이미 존재하는 공원이라는 걸 제가 굳이 굳이 그려놨죠. 이런 게 있어야지 공원을 굳이 땅에 조성할 필요 없이 건물 위에도 조성하면 된다라는 개념을 적용해서 입체공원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재건축 재개발 사업지 입장에서 상당히 어쨌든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보니까 미아동 백삼십 번지도 이렇게 하게 되면 일반 분양 세대수도 한 오십 가구 정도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요즘 뭐 강북에서 분양하는 단지더라도 팔십사 제곱 분양가가 십삼억, 십사억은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거기에 오십 채를 곱하게 되면 한 칠백억 정도 수익이 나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재건축 재개발 단지 입장에서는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강남에 우리가 이제 아주 유명한 대치동, 언제 재건축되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은마 아파트를 포함해서 서울의 재건축 재개발 단지 다섯 곳이 서울시에 컨설팅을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은마 아파트도 조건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보시면 옆에 이제 한티근린공원, 대치근린공원 이렇게 공원이 붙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 밑으로 이제 양재천도 흐르고 있고. 그런데 제가 볼 때 아마 여기는 강남이어서 그런 입체공원을 적극적으로 서울시가 해줄지는 약간은 의문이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은마도 이 정도 대지에 입체공원을 통해서 오 퍼센트를 기부채납하지 않게 되면 여기는 더 비싸게 팔릴 거기 때문에 수익성이 더 좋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은마 아파트 포함해서 다섯 곳이 관심을 갖고 있고, 점점 더 이게 사례가 나타나게 되고 지어놨을 때 모습 자체가 어, 괜찮다 싶으면 상당히 많은 재건축 재개발 단지에서 도입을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파트 위 공중정원 뉴스는 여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돈 많이 주는 게 최고. 대출 규제가 가른 개포우성 칠 차 수주전인데요. 지난 주말에 개포우성 칠 차 시공사 선정 총회가 있었죠. 그래서 삼성물산과 대우건설이 붙었는데 삼성물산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멋진 조감도가 있는데 이제 래미안 루미원이라는 단지명을 제안을 했다고 해요. 삼성물산에서. 그래서 래미안으로 짓게 됐습니다. 어, 상당히 박빙의 승부였어요. 이제 그날 총회 투표 결과를 보니까 총 조합원분들이 팔백 분이 계셨는데 삼성이 사백삼 표로 오십사 퍼센트, 대우가 삼백삼십오 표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득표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두 건설사가 붙은 게 여러분 반포주공 일 단지 이제 디에이치 클래스가 유명해서 일, 이, 사 주구가 유명해서 어, 많은 분들 관심 가지고 계시겠지만 그 건너편에 삼 주구도 있습니다. 이제 래미안 트리니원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이천육백 가구 정도 되는 상당한 대단지예요. 여기서 이제 삼성과 대우건설이 붙었었습니다. 그때도 삼성물산이 이겼기 때문에 래미안 트리니원이 들어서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오 년 만에 어, 대결을 펼치게 된 거였어요. 근데 여러분들 대우건설이 이 단지에 상당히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무려 추진위원회 때부터 영업을 정말 적극적으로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대우건설 이 총회를 앞두고 조합원들에게 우리를 선택해달라 호소하기 위해서 뿌렸던 책자의 표지가 이랬습니다. 천팔백육십오 일의 진심. 정말로 이제 오 년 넘게 이곳에 공을 들여왔던 거였어요.
반면에 이제 삼성물산은 그렇게 오랫동안 공을 들여오진 않았지만 한남 사 구역에서 현대를 누르고 반포, 신반포 사 차에서 아무도 못 덤비고 수의계약으로 따내고 나서 이제 개포로 돌아온 위풍당당한 삼성물산과 맞붙게 된 거였습니다. 어쨌든 대우건설은 오랫동안 공을 들여왔고 삼성물산은 명실공히 일 위 건설사이니까 조합 내부에서도 끝까지 승부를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치열했다고 합니다. 정말 치열했는데 왜 치열했는지 좀 공약을 살펴볼게요. 두 건설사의 공약이 어땠는지. 자, 단지명은 뭐 래미안, 루미온, 서밋 프라니티. 설계 특징을 보시면 이따 설명드릴 건데 삼성물산은 스카이 커뮤니티라고만 돼 있죠. 근데 대우건설은 스카이 브릿지를 짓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게 사실 강남권에서는 요즘 어, 조합원들 사이에서는 야, 강남에는 이런 거 하나쯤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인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 상당히 좀 어, 어필 포인트로 대우건설에선 내세웠습니다. 반면에 삼성물산은 그냥 스카이 커뮤니티만 하고 설계 변경 없이 갈게요 라고 했어요. 근데 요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였을 것 같은데 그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자, 공사비 보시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삼성물산이 더 저렴하긴 한데 그렇게 차이가 없는 이유는 뭐냐면 사업비 조달 금리가 이제 핵심입니다. 대우건설이 상당히 파격적이었던 게 사업비 조달 금리를 씨디금리 플러스 영 퍼센트, 그러니까 가산금리 받지 않겠다고 했어요. 씨디금리는 이제 은행들끼리 돈을 주고받을 때 어, 적용되는 금리를 일종의 은행들 사이의 기준금리로 통하는데, 요 그러니까 그냥 정말 조달금리 우리가 진짜 그냥 필수적으로 지불해야 되는 거 외에는 나머지는 없어. 사업비 조달금리, 고정금리로 이렇게 싸게 해올게였고, 삼성물산은 그에 비해서는 얼마로 하겠다, 그러니까 이 씨디 플러스 몇 퍼센트 고정으로 하겠다라는 걸 제한하지 않았어요. 보통 재건축 재개발 사업장에서는 씨디 플러스 얼마, 얼마냐, 이 알파가 얼마냐가 중요한데, 삼성물산은 그냥 우리는 회사채 등급, 신용등급 에이에이 플러스니까 요거 기반으로 그냥 최저금리로 조달하겠습니다. 비싸지 않을 겁니다. 요 정도로 어필을 했던 건데 사실 그래도 이 조건에 미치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실 그래서 요 사업비 조달 금리가 싸기 때문에 전체 공사비가 이렇더라도 조합 입장에서는 공사비뿐만 아니라 사업비 전체에 대한 이자 비용까지 생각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서 차이가 그렇게 안 날 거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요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근데 또 하나 승부를 가를 차이가 보이는 게 보이시나요? 바로 추가 이주비 대출입니다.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에 기본 이주비는 이제 육억까지밖에 안 나와서 감정평가액이 얼마든 육억까지밖에 최대로 제한되지, 제한되기 때문에 나머지 건설사에서 대신 어, 만들어 갖고 올 수 있는 이주비가 얼마냐가 중요한데, 대우건설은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를 제한한 반면 삼성물산은 엘티브이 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까지 제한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공약을 비교를 해보시면 어느 쪽이 좋을 것 같으신가요? 어, 사실 좀 팽팽한 그런 조건이죠. 근데 결국에는 승부를 갈랐던 이 승부처는 추가 이주비 대출이었습니다. 전세도 비싼데 좋은 집 사셔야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자, 개포우성 칠 차는 개포동에 있죠. 옆에 이제 신축단지도 있고, 개포 일대 전세가 상당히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비싼 편이에요. 비싸기 때문에 이주비 대출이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이런 전세집을 구하는데 더 편한 거잖아요. 그래서 전세도 비싼데 좋은 집 사셔야죠. 이렇게 제가 제목을 잘 달아놓은 건데, 자, 개포우성 칠 차 제가 알아보니까 대지 면적이 가장 적은 조합원을 가정하더라도 최소 감정가가 십팔억 원까지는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감정가 십팔억 원을 가지고 이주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삼성물산과 대우건설을 비교해보면, 자, 감정가 십팔억인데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인데 그 오십 퍼센트가 육억을 넘어서더라도 육억까지밖에 안 나오죠. 자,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적용하면 구억인데 결국엔 기본 이주비는 두 곳 다 육억 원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자, 근데 추가 이주비는 엘티브이 오십 퍼센트였죠. 대우건설은 구억 원밖에 나오지 않는 조건이었고 삼성물산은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십팔억 원이 나오는 거였습니다. 자, 그러면 조합원 한 명이 어, 총 이주비로 받을 수 있는 대출이 삼성물산은 이십사억 원이었는데 대우건설은 십오억 원에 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억 원 차이가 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이 십오억 원 자체는 이 정도면 개포동 일대에서 다른 곳으로 넘어가지 않고 개포동 일대 신축 팔십사 제곱 전세에는 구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정도면은 그렇게 모자라지 않아요. 거의 딱 맞춰서 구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추가 이주비 대출이 승부처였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삼성물산이 이렇게 홍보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기본 이주비는 금융권에서 나가는 대출이기 때문에 금융권에서 직접 조합에 빌려주는 거기 때문에 규제가 빡빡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이주비를 받으면 이 이주비는 무조건 전월세를 구하는 데만 쓸 수 있습니다. 다른 주택을 구입하는 데는 당연히 쓸 수가 없어요. 그렇게 약정을 맺습니다. 근데 추가 이주비는 건설사가 금융권이든 어디든 빌려온 다음에 그거를 조합에, 자기들이 빌려온 돈을 조합에 빌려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금융권의 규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억 제한이 없을 뿐만 아니라 추가 주택 구입 약정 같은 것도 체결하지 않아요. 그래서 삼성물산에서 이 추가 이주비로 대체주택이 구입 가능하다는 것까지 홍보를 했습니다. 자, 그냥 이 김에 한 채 더 사세요. 이렇게까지 홍보를 했어요. 이게 유효했던 이유는 여러분들 사실 개포우성 칠 차를 들고 계시면서 상당히 구축이잖아요. 그러면서 재건축 재개발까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상당히 현금 흐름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추가 이주비를 이십사억 원까지 다 땡겨서 이십사억을 받더라도 이 이자 부담을 지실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주비 대출 많이 나와도 그냥 내가 전세 한 채 그냥 사 년 동안 아파트 짓는 동안 이주할 곳 있으면 충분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강남에 사시는 분들은 마인드가 다릅니다. 최대한 땡겨서 내가 이걸로 또 투자할 수 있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레버리지를 많이 쓸 수 있는데, 그래서 개포우성 칠 차 조합원분들에게 상당히 어필이 됐던 것으로 보여요. 자, 그리고 물론 추가 이주비 대출도 핵심이었겠지만 다른 것들도 영향을 끼쳤겠죠. 삼성물산 래미안의 브랜드 파워를 사실 무시할 수 없습니다. 강남에서는 삼성물산 아니면 현대만 보는 그런 분위기가 상당히 강하죠. 그래서 삼성물산 입장에서는 아, 저희 포트폴리오를 보세요. 래미안 원베일리, 그리고 그 옆에 지어놓은 래미안 원펜타스 보셨잖아요. 얼마나 잘 지었는지. 이제 이런 것도 상당히 어필이 됐었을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성수를 한번 가보니까 성수 전략정비구역에 있는 모 버스 정류장에 삼성물산이 우리가 성수 전략정비구역을 어떻게 만들겠습니다 이런 그 홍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래미안 원베일리 사진을 멋있게 찍은 걸 하나 붙여놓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멋지게 지었고 우리 래미안 브랜드는 이렇습니다를 홍보하는 거였어요. 그만큼 이제 래미안이 브랜드 파워가 상당히 강력하죠. 그것도 영향을 끼쳤을 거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불확실성을 최소화하는 거였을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재건축 재개발이 워낙 난관이 많고 그리고 사업 지연이 되면 될수록 손해니까 빨리 가자라는 분위기도 어 사실 상당히 많거든요. 압구정 이 구역이 사실 대표적이죠. 그런데 개포우성 칠 차에서도 삼성물산의 조건을 보면 그렇습니다. 여기 설계 변경 없음이 핵심이에요. 삼성물산이 대우건설을 사실 어떻게 공격했냐면, 자, 여러분 스카이브릿지 짓겠다고 했는데 서울시에서 요즘 스카이브릿지 잘 안 내줘요. 도시경관상 좋지 않고 약간의 어떤 뭐 위화감을 조성한다 뭐 이런 이유에서 잘 안 내줍니다. 이걸 하려고 설계 변경하려면 또 서울시랑 막 푸닥거리 해야 되고 그렇다 보면 시간이 많이 지연됩니다. 이제 이런 점을 많이 어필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공사기간이 어쨌든 대우건설보다 사 개월 짧아요. 그러면 입주까지 훨씬 삼성물산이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합원분들께서는 했었을 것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추가 이주비 대출, 그 다음에 래미안의 브랜드 파워, 짧은 공사기간과 불확실성을 최소화하는 인허가, 이 세 가지가 삼성물산을 선택하게 하는 요인이 아니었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돈 많이 주는 게 최고 개포우성 칠 차 수주전 결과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마지막 뉴스인데 십일억을 더 내라고 대치동도 예외 없는 상가 공실입니다. 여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대치 구마을 삼 지구 재건축, 저희가 이제 임장대리 때도 소개해드렸던 단지죠. 디에이치대치에델루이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금 요거는 이제 드론으로 찍은 건데 현재는 이제 입주를 마쳤습니다. 상당히 잘 지어놨더라고요. 사전 점검한 걸 보니까요. 자, 근데 어, 여기가 경쟁률이 어땠습니까? 여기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음에도 불구하고 대치동이어서 평당 육천오백삼십만 원이었거든요, 분양가가. 근데 일 순위 경쟁률이 천이십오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요게 서울시 역대 최고 경쟁률이에요. 서울에서 분양 아파트 중에 역대 최고 경쟁률이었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은 경쟁이 치열한 단지였는데 입주 앞두고 갑자기 분담금을 십일억 원씩 더 내야 된다, 조합원들이. 이제 이런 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사진 보이시나요? 요게 현재 입주를 마친 디에이치대치에델루이의 상가입니다. 비어있죠. Coming soon 이렇게 돼 있는데 상가 문제 때문에 조합에서 현대건설의 공사비 지급 을 할 수가 없어서 지연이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상가가 팔리지 않게 되면 조합원 일 인당 당장 어, 분담금 십일억 원을 더 내야지 현대건설에서 키를 준다. 이제 이런 어, 얘기가 나왔던 겁니다. 저희가 썼던 기사 제목은 강남 재건축 상가마저 미분양 대비인데, 자, 사연을 말씀드리면 이 디에이치대치 에델루이에서 조합에서 피에프로 천칠백억 원을 일으켰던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어, 어떻게 갚으려고 했냐면 여기에는 이제 현대건설에 추가로 지급해야 될, 마지막으로 지급해야 될 공사비까지 포함이 돼 있었어요. 근데 요거를 어떻게 상환하려고 했냐면 상가를 분양해서 팔아가지고 상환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상가가 안 팔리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제 지연이 됐는데 그 사이에 이 피에프의 만기가 도래한 거예요. 자, 그래서 당장 천칠백억 원을 갚아줘야 되는데 못 갚게 된 거죠. 그래서 부랴부랴 단지에서 이 아파트를 담보로 이천삼백억 원의 추가 피에프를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요거 대환하고 천칠백억도 갚고 그리고 추가로 현대건설의 공사비도 지급을 하면서 입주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에프를 어쨌든 다시 일으키게 되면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이자 비용이 더 늘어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될 텐데 이것도 어쨌든 계속 갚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계획이냐? 이 상가를 어, 개별 분양하지 말고 스포츠 회원권을 운영하는 반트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 반트라는 어, 호텔신라에서 하는 곳인데 아주 고급 어, 피트니스예요. 뭐 골프도 하고 헬스도 하고 사우나도 있고 이제 이런 회원권을 가진 회사에 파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그거 하나 지어 놓으세요. 그러면 강남에 계신 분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요? 이렇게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파악한 바로는 아직까지 그게 협상이 타결이 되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상가가 이 회원권 회사에 통으로 팔려야 조합원들이 분담금 부담 없이, 그리고 추가 분담금 부담 없이, 그리고 이 피에프에 대한 이자 비용도 최대한 빨리 줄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어, 왜 이렇게 상가가 안 팔렸을까 생각해보면 여기 보이시나요? 이 단지? 이 단지가 바로 여기가 지금 제가 이제 마우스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곳이 디에이치대치에델루이 현재 지금 입주한 곳이에요. 근데 요 건너편에 대치 푸르지오 서밋이라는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구만 일 지구인가 이 지구를 어, 재건축한 곳인데 여기도 한 삼사백 가구 정도 되는 단지거든요. 여기도 분양을 하면서 상가가 있었어요. 근데 요 단지의 상가도 아직까지 다 팔리지 않은 상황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제 여기를 분양한다고 해서 임장을 갔는데 임장 가다 여기를 보니까 여기 상가 분양이 거의 안 돼서 계속 팔고 있었는데 제가 확인해 본 바로는 올해 칠월까지도 여기도 다 안 팔린 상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다 안 팔렸는데 여기도 당연히 분양이 안 되는 게 당연한 거죠. 그래서 지금 안 돼서 이 회원권 회사에 팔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어... 사실 아파트 단지의 상가 공실 얘기는 하루 이틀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보시면 서울 집합상가 공실률인데 아파트에 들어가는 상가도 이제 구분 상가 같은 경우에 집합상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집합상가 공실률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강남권 아파트에도 앞서 살펴봤던 디에이치대치에델루이 뿐만 아니라 다른 상가들도 개별 분양하는 게 아니라 통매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구분 상가 호수별로 분양하는 게 훨씬 더 수익성은 높습니다. 통상가로 하게 되면 그것보다는 가격이 좀 더 떨어져요. 근데 그것도 잘 안 팔려서 메이플자이 기억나시죠? 삼천 세대짜리 잘 지어놨던데 여기도 아파트는 통매각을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돼서 십 퍼센트 할인해서 분양을 했습니다. 그리고 잠실 르엘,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이제 일반 공급 청약을 하게 되는 잠실 르엘, 그리고 이문 아이파크자이 올해 십일월 입주 예정이죠. 이런 단지들도 상가를 개별 분양하는 게 아니라 통매각을 합니다. 가격을 낮춰서요. 자, 여러분 이게 사실 원래 같은 경우에는 조합이 딱 이 재건축 재개발 사업 계산서를 쓸 때 이 상가가 개별 분양이 다 됐을 때 분양 수입이 얼마나 될까 요거를 계산을 해서 처음에 사업 계획을 세웠을 거예요. 왜냐면 그게 수입이 가장 높기 때문이죠. 그렇게 장밋빛 미래를 그렸는데 지금 워낙 이 오프라인 상권이 죽다 보니까 상가가 분양이 안 되고 이렇게 높은 분양 수입을 올리려다 분양이 안 되니까 어 이게 계산이 결국에는 실패한 거죠. 그래서 오히려 분양 수입은 줄어들고 그리고 분양마저도 지연되다 보니까 금융비용은 더 늘어나는 그런 어, 불상사가 일어나는 일들이 상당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재건축 재개발 투자를 하신다면 이 조합이 상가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는지도 좀 면밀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만약에 정말 무리해서 분양가를 산정하고 그렇게 했다면 나중에 정말로 입주할 때 디에이치대치에델루이 같은 사태를 맞이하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파트 재건축 재개발 할 때는 이 상가 문제가 계속해서 좀 대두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빨리 조합해서 욕심을 좀 버리고 적당한 분양 수입을 기대하면서 계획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준비한 세 가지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주간 시세와 다음 주 분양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간 시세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은 이번 주도 소폭 더 줄어들었습니다. 전세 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씩 올라서 이제 요 정도 수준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강남의 아파트 가격 상승폭을 보면 전반적으로 다 축소가 됐습니다. 서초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삼, 강남 영 점 일이에서 영 점 영구, 송파 영 점 이구에서 영 점 이, 강동 영 점 일에서 영 점 영팔로 줄어들었고, 어, 양천구, 어, 영등포구, 여의도 재건축이 포함되어 있는 영등포구는 조금 다시 올랐네요. 자, 그 다음에 강북 지역을 보게 되면 용산 조금 줄어들었는데 성동구는 다시 튀었습니다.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일구 퍼센트 포인트로 올랐고, 마포도 영 점 영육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마포랑 성동은 여전히 조금 어, 분위기가 뜨겁습니다. 그리고 광진구도 지난주 영 점 영구 퍼센트였는데 다시 영 점 일팔 퍼센트로 튀었어요. 마포의 영 점 영팔 퍼센트는 사실 어, 상승이 뭐 아주 크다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이제 영 점 일을 넘어가서 영 점 이까지 다다른 광진이나 성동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조금 더 예의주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주 청약 일정입니다. 다음 주 청약 일정 어, 크게 어, 관심 가질 만한 단지는 없고 어, 여러분 오늘 잠실 내 특공 청약하셨나요? 일반 공급이 다음 주 월요일이기 때문에 잊지 마시고 다음 주 월요일 잠실 르엘까지 넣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팔월 마지막 주 주간 부동산 리뷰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구월에도 또 알찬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